신격화는 불꽃과 같다. 처음에는 따뜻하게 사람들을 끌어당기지만 시간이 지나면 피운 자 자신이 그 불에 취한다. 그는 불을 다루는 자라고 믿지만 실은 불의 인질이다. 타인을 무릎 꿇게 만들던 힘이 어느새 자신을 무릎 꿇게 한다. 중독은 조용히 진행된다. 명함이 무기가 되고 이름이 방패가 되며 사람들은 자신이 신이 되었다고 착각한다. 하지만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질문도 변혁도 성장도 불가능하다. 자기 자신에게 묶인 신은 결국 살아있는 시체, 생각하지 않는 좀비가 된다. 신격화의 무서움은 누군가를 무릎 꿇리는 데 있지 않다. 신으로 군림한 자 자신이 더 먼저 마비된다는 데 있다. 권력의 절정은 자유의 끝이기도 하다. 사람들은 그를 신이라 부르지만 실상 그는 자기 신화의 포로다. 그래서 신격화의 최종 단계에는 어떤 왕관도 없다. 오직 불에 취한 중독자, 감각을 잃은 자, 스스로 만들어낸 소각장의 정중앙에 서 있는 그림자만이 남는다.